생활비 400만 원이 부족하다는 아내에게 어머니께서 한 말이 충격입니다. 하루는 아내와 함께 장을 보고 들어왔는데, 야, 참 요즘은 장 한번 보고 나면 돈이 몇십만 원 우습게 나가.
아, 그러게. 물가 오르는 거 무섭다 무서워.
순간 아내가 제 눈치를 살피며,
여보, 그래서 말인데 생활비 좀 더 올려주면 안 돼?
뭐? 지금도 400만 원 넘게 주고 있잖아. 그러자 아내가 눈을 흘기며,
내가 아끼고 아껴서 겨우 돌아가지. 그 돈으론 애들 간식도 마음껏 못 산다고.
그때 어머니께서 굳은 표정으로 다가오시더니,
간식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. 애미, 너 얼굴에 주사 맞고 그러는 돈은 왜 쏙 빼냐?
뭐? 주사라니 뭔 소리야? 그러자 아내가 인상을 찌푸리더니,
내 친구들은 매주 마사지 받고 관리받아. 나도 한번 궁금해서 따라가 본 거야. 집안일 하느라 얼마나 힘든데 나도 그런 작은 보상 정도는 있어야지.
그러자 어머니께서 눈을 부릅뜨시더니,
하하, 참네. 빨래며 음식은 내가 다 하고 넌 청소기만 돌리면서 어디서 생색이야. 앞으로 내가 집안일은 다 할 테니까 민규, 애미 너는 나가서 돈 벌어오면 되겠네.
아내는 얼굴이 벌겋게 달아올라서 안방으로 들어가 버렸는데요. 생활비 400만 원으로 충분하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